전 정말로 어떻게 된 영문인지 정말 모릅니다. 그냥 나가라니까 나온 겁니다. 그 이정출 조선인 경부가 그냥 풀어준 겁니다. 선배. 전 진짜 아닙니다, 선배. 왜 나만 의심합니까? 전 이정출이 누군지도 모릅니다, 선배. 저 정말로 이정출이 누군지 몰라요, 진짜. 아, 진짜 몰라요. 억울합니다. 목숨 걸고 종로서에 폭탄 나르던 납니다. 어떻게 저를 의심합니까? 아, 진짜 미치겠네. 왜 나만 의심합니까? 여기 다들 밀정 아니라 증거 있어! 선배, 이제도 참 힘들다.